피닉스 유튜버입니다. 오늘은 제가 무한의 계단, 무한의 계단을 할 건데요. 그 전에 예, 제가 말할 게 있는데 이거를 한번 깨보려고 하거든요. 근데, 근데 왜냐면 제가 이전에 올렸던 영상이 있잖아요. 그 조회수가 너무 잘 나와서 천 회까지 바라고 있는데 그게 안 되면 진짜 우울할 것 같네요. 오늘은 이 도전을 한번 해보, 오늘 이 도전을 해서 오백 루비를 받을 겁니다. 그냥 하는 건가 이건? 도전. 제가 유리 세트를 또 했습니다. 꼈습니다. 백을 딱 넘어, 백일에서 딱 멈추, 아, 백이에서 멈췄네. 까비. 성공! 왜 안 받지? 보상받기. 야! 대박! 이득. 이거 해서 또 유리계단을 살 겁니다. 몇 계단이지? 삼백 계단 가죠, 일단. 몇 계단인지 모르니까. 어? 잠시만. 몇 계단이었지? 성공? 실패, 실패라고 적혀 있었나? 성공이라고 적혀 있었나? 한 번 더 하고 싶다, 도전. 루비. 실패지? 그럴 줄 알았어. 그러니까 한 번밖에 도전을 못하나? 아, 안 돼. 쿠폰이 모두 소진되었대. 정, 정신 바짝 차리고 삼백 계단 일단 가겠습니다. 약속. 아니, 아, 다시 약속. 제가 무한의 계단 최고 기록이 제가 찍은 겁니다. 천이백 몇인데 진짜 모든 힘을 다해서 거기 올라간 건데, 근데 이런 캐릭터, 제가 잘하는 캐릭터 말고는 못합니다. 이거 매일매일 할 수 있는 건가? 도전 기회도 있나 이거? 안 될 텐데.
다시 하겠습니다. 제발. 어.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어? 제가 엄청 빨리 한번 해볼게요. 아니. 응? 이거 재밌어 보이는데? 나중에 콘텐츠를 이걸로 한번 찍어야겠습니다. 아! 깨면은, 편집해서 깨면은 보여드릴게요. 아니다. 그냥 갈게요. 마지막 판으로. 이거 못하면 그냥 그 대결 할게요. 이거 못하면 제가 무한의 계단을 너무 못하는 걸로 확정이어가, 확정이어서 사백 계단 그냥 맛보기로 한번 갈게요. 그냥 이백 계단인 거 아는데. 어? 일단 깼으니까 보상 받을게요. 피 브이 티 대결! 하나, 둘, 셋, 메롱! 이거 이 판, 판 할 때마다 다 이기길, 다 이기길. 제발. 이거는 약속. 이거 할 때, 일단 이걸로 뭐라도 살게요. 계단. 유리계단 없나?
버튼 스킨. 아, 근데 아직도 남았어. 구름 버튼. 내일, 내일 또 만나요.